공기의 흐름, 동물의 발자국. 이쪽 방향은 조심하는 게 좋겠어.
공포는 숨길 수 없어.
말려들고 싶지 않다면 떨어져 있는 게 좋을 거다. 언제까지 처리하면 될까?
너무 기다리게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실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.
결정을 내리고 집에서 사라져!
만약 위험해 보이면
먼 눈이 다가와도 시선을 돌려선 안 돼.
어느 구역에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. 어느 구역을 정리해줄까?
뭘 해야 하는지 절망의 냄새까지.
신념이 네 발.
푸는 듯한 불편함은 한순간일 거야.
너무 기다리게 공포는 숨길 수 없어.
아직도 과거.
내 집에서 사라져!
응, 수시로 상황을 보고할게.
뭘 해야 하는 절망의 냄새까지.
아직도 과거에 사로잡힌 거야.
어느 구역을 내가 위치한 방향의 위협이. 아, 이제 곧 사라질 거야.
뭘 해야 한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.
신념이 네 발걸음을 흐트러뜨릴 거야.
임무를 완수했구나. 사냥감에게 불필요한 고통을 주지도 않았.